그 탄약을 만들어서 팔던 회사가 있습니다. 아, 바로 윈체스터라고 하는 회사입니다. 아, 그 회사를 만든 사람은 올리버 윈체스터라고 하는 사람이고, 그는 자신의 이름을 따서 총을 만들어 팔았고 어마어마한 부를 축적하게 됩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그는 자신이 번 돈을 제대로 써보지도 못하고 천팔백팔십 년에 불의의 사고로 생을 마감하게 됩니다. 그러나 놀라운 사실은 천팔백팔십일 년에 그의 아들 윌리엄 윈체스터 역시 기계환 사고로 사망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남편이 죽고 아들이 죽고 아내만 남게 되었는데, 이 윈체스터 부인이 남편이 벌어둔 그 어마어마한 유산을 물려받게 되었습니다. 근데 돈은 많지만 하루아침에 남편 잃고 아들을 잃은 그 여인의 마음은 이 세상에 어떤 것도 채워질 수가 없었습니다. 공허함만 밀려왔습니다. 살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마치 자신도 이제는 남편이 사고로 죽고 아들도 사고로 죽었으니까 나도 사고로 죽을 거야, 이런 생각을 한 것입니다. 그러다가 어떤 점쟁이죠. 점성술가를, 술사를 만났는데 그 사람이 그 부인에게 이런 얘기를 해줍니다. 내가 보니까, 점을 쳐보니까 당신은 집을 짓는 동안에는 죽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말이 됩니까? 그래서 그 여인이 정말요? 그 말에 놀래가지고 그때부터 자신이 가지고 있는 수많은 재산을 가지고 집을 짓는데 모든 것을 쏟아붓기 시작합니다. 사십 년 동안 열여섯 명의 목수를 동원해가지고 아주 이상한 집을 졌는데 창문만 바로 십육만 개, 문만 이천 개를 낸 그런 아주 이상한 기계, 기괴한 집을 짓게 됐습니다. 그리고 노-, 재밌는 사실은 집을 짓는 동안 안 죽은 것이 아니라 집을 짓는 가운데 죽었습니다. 그래서 그 집이 너무 쓸모가 없어서 쓰레기처럼 다뤄졌고 두 달 동안 그 집을 치우는데 여덟 대의 트럭이 동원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참 사람이 연약해요.
가만히 보면 이 세상에 사는 많은 사람들이 이러한 허상과 미신과 신화에 사로잡혀 사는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이 있습니다. 중요한 사실은 이러한 미신은 우리에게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러한 미신적인 이런 이야기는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만이 역사의 주관자가 되시고 알파와 오메가가 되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에게 그대로 아멘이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라고, 우리가 믿음으로 바라보는 하나님의 말씀만 우리에게 현실이 될 수 있음을 우리에게 분명히 보여 알려주신 것입니다. 우리의 소망은 하나님 말씀에 있고 대림절 이 기간 소망의 빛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아멘.
지난 주간에 신학교에서 함께 공부하던 목사님 아버지가, 아버님도 목사님이셨는데 돌아가셔서 의정부 이제 장례식장에 가게 되는데 우연히 여기 인천 청라에서 목회하는 동기 목사님과 동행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분의 이야기를 그동안에 십여 년 동안 어떻게 목회를 했는지 에, 이야기를 듣게 되었는데, 그분이 십 년 전에 이 청라라고 하는 신도시에 사모님과 아이들을 데리고 무조건 들어갔다는 거예요. 전셋집을 구해서 들어가고 그곳에서부터 교회를 개척했다는 거예요. 아, 저는 그 이야기를 듣는데 야, 대단하다. 어떻게 그, 그 청라라고 하는 신도시에 교인이 한 명 있는 것도 친척이 한 명 있는 것도 아는 사람이 한 명 있는 것도 아닌데 무조건 들어가서 거기서 개척을 시작한 것입니다. 그리고 십 년의 세월이 지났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보니까 그 교회가 이 상가 이 층에 자리 잡고 있는데 아래층에는 정육점이 있고 삼 층에는 당구장이 있고 그 중간에 이렇게 아담하게 교회를 꾸며놨더라고요. 감사하게도 교인이 한 명, 두 명, 세 명 늘다가 그렇게 예배당이 또 채워지고 그리고 소망이 생기더래요. 야, 우리 교회가 건물을 하나를 사서 그곳으로 옮기면 아래층에는 상가 임대를 주고 이, 삼, 사 층을 우리가 쓰면 좋겠다 하고 이 목사님이 소망을 갖고 기도하다가 바로 교회 앞에 건물이 딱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가서 가격을 물어보니까 십오억이에요.
너무 교회가, 아, 개척교회가 감당하기는 어려워서 그 주인에게 사정 또 사정해서 이 목사님이 십삼억 오천까지 가격을 다운했다. 그리고 이제 주일에 교인들과 모여서 마지막 회의를 마치고 이제는 그 십삼억 오천에 그 건물을 사서 아래층에는 또 주고 이 층에 본당, 삼 층에 교육관, 사 층에 사택 뭐 해가지고 꿈을 그리면서 청사진을 생각하면서 이제 월요일날 부동산 그 가게로 달려갔습니다. 자, 사장님, 이제 우리가 계약하겠습니다. 토요일날 팔렸습니다. 가격을 다운시켜 놓으니까 여기저기서 그걸 보고 있다가 그냥 다른 사람이 더 웃돈을 더 얹어주고 그 건물을 사버린 거예요. 한순간에 목사님과 성도들이 큰 충격을 받아요. 가지고 있던 소망을 잃어버리고 나니까 게다가 뭐가 시작이 됐어요? 코로나가 시작되고 교인들이 나오지 않고 젊은 사람들이 떠나고 이런 교회가 교인이 점점 줄어들고 너무너무 충격을 받았다. 그래서 그 목사님이 하는 말이, 목사님, 저, 저는요 요즘 먹어도 맛이 뭔지 몰라요. 마셔도 무슨 맛인지 몰라요. 제가 그 마음에 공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소망을 주실 것입니다. 왜냐하면 교회는 하나님의 교회이기 때문에 주님의 몸된 교회이기에 반드시 목사님에게 소망을 주실 것입니다. 실망하지 마십시오. 저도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에게, 하나님의 백성에게 우리가 죽었다, 사망했다, 소망이 없다. 바로 소망이 없는 것은 죽은 것입니다. 대림절, 우리는 참 소망 되시고 소망의 빛이 되신 예수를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가실 때에 미문으로 올라가시지 않고 양문으로 올라가셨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가는 여덟 개의 문이 있는데 우리가 알고 있는 미문도 있고요, 양문도 있고요, 북문도 있고 동문도 있고 뭐 왕의 문도 있고 여러 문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양문이라고 하는 것은 제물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그러한 소나 양이나 염소나 비둘기가 들어갈 수 있는 그 문을 구별해서 만들었다는 것이지요. 그런데 그 아, 양문 곁에는 베데스다. 베데스다라고 하는 건 벳이라고 하는 것은 집이란 뜻이고, 아, 또 베데스다라고 하는 것은 자비의 집, 올리브 나무의 집, 뭐 이런 그러한 것으로 이제 설명이 됩니다. 거기에 연못이 하나 있었고, 행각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주랑을 만들어서 그 위에 지붕만 얹힌, 뭐 거기서 살 수 있는 그런 집이 아니에요. 뭐 우리나라로 표현하면 원두막 같은 그러한 뭐 큰 원두막이죠. 그런 게 한 다섯 개가 있었고, 거기에는 어떤 사람들이 있었는가? 삼 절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 안에 많은 병자, 맹인, 다리 저는 사람, 혈기 마른 사람들이 누워 있었다. 예, 누워 있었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보면 오늘날에도 고치기 어려운, 당시에는 불치병이다, 도저히 약도 없고 의사도 없는 그러한 에, 더, 에, 고칠 수 없는, 자신의 힘으로는 뭐 살 수 없는 그런 사람들이 베데스다 주변의 행각 다섯에 그냥 가득 차 있었던 것입니다. 근데 그들이 가득 차 있었던 이유가 뭘까? 사 절을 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는 천사가 가끔 못에 내려와 물을 움직이게 하는데 움직인 후에 먼저 들어가는 자는 어떤 병에 걸렸든지 낫게 됨이로라. 여러분, 이게 사실이었을까요? 상식적으로 맞습니까? 이거는 미신이에요. 이런 일은 실제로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허상입니다. 그런데도 이 사람들은 이제 세상에서는 아무리 의사를 만나고 약을 먹어도 고칠 수 없으니까 누가 언제부턴가 베데스다 못이 또 움직일 때에 그 움직이는 것은 천사가 내려온 것이고 그때에 가장 먼저 들어가서 못에 들어간 사람은 고침을 받을 수 있다. 이런 이야기가 누군가에 의해서 흘러나왔고 그 이야기가 전설이 된 것입니다. 허상입니다. 미신입니다. 이런 일은 일어날 수 없습니다. 가만히 보면 예루살렘은 산성이에요. 산에 지어진 도시입니다. 그럼 비가 어떻게 형성됩니까? 빗물이 예루살렘 성전에 비가 내리면 그 물은 자연스럽게 기드론 시내까지 그냥 다 빠져서 흘러가게 됩니다. 그러면 예루살렘 사람들이 물을 먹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 저장고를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 물을 받아다가 사람이 먹고 또 세탁도 하고 또 그 물을 가지고 여러 가지를 활용을 하는 거예요. 그럼 베데스다의 연못이다. 그거는 자연적으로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인위적으로 연못을 만들고 행각을 만들고 거기에 그렇게 물을 저장했던 것입니다. 그 물이 왜 움직였는지는 아직까지도 미스테리입니다. 갑자기 많은 빗물이 모여서 솟구쳐 올라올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뭐 그러한 이야기로 설명이 될 수 있겠지만 어쨌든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생각해 보세요. 누워 있었던 사람들 중에 가장 먼저 제일 달려가서 연못에 들어가는 사람은 고침받았다. 그 정도의 건강을 갖고 있었던 사람은요, 그 베데스다 행각에 누워있지 않습니다. 그 정도의 건강이면 거기에 들어갔다가 아, 나 나왔다 하고 집으로 돌아갔을 것이에요. 미신입니다. 허상입니다. 전설입니다. 그러나 삼십팔 년 된 병자는 그 이야기를 듣고 거기서 언젠가는 내가 제일 먼저 베데스다 못에 들어갈 것이고 고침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이러한 미신에 사로잡혀 있었던 것입니다. 저는 본문을 묵상하면서 삼십팔 년 동안 이 사람이 죽지 않았던 것이 기적이다, 이런 생각을. 예루살렘에 가보면요, 겨울이 있습니다. 겨울에는 영하로 떨어지진 않지만 거의 오 도까지 내려갑니다. 너무 추워요. 여러분, 오 도에, 영, 영상 십 도에 사람이 얼어 죽었다는 얘기 들어봤습니까? 사람이요, 영상 십 도에도 얼어 죽을 수 있고요. 또 여름에는 영상 사십 도, 삼십 도, 사십 도까지도 올라가는 게 예루살렘이에요. 그곳에 제대로 바람막이도 할 수 없는 그곳에 삼십팔 년 동안 누워 있었다고 하는 것 자체가 기적이에요. 왜 거기에 누워 있었어요? 미신에 사로잡혀서, 허상에 사로잡혀서 혹시 자기가 고침받을까, 그러한 이야기에 삼십팔 년 동안 누워 있었던 것입니다. 저는 이 삼십팔 년 된 병자를 보면서 마치 우리들의 모습 같아요. 정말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곳에 이 나라 이민족이 허상 가운데 미신에 수없는 세월 사로잡혀서 살고 있었지만 사실상은 죽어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가 없다. 하나님의 말씀이 없다. 하나님 나라의 비전이 없다면 그런 인생은 살아있으나 죽은 것입니다.
이제 주님께서 소망의 빛이 되시는 예수님께서 그를 찾아가 주셨고 그에게 소망의 빛이 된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구체적으로 그에게 소망의 빛이 되었을까요? 우리 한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육 절 말씀 먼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 누운 것을 보시고 병이 벌써 오래된 줄 아시고 이르시되 네가 낫고자 하느냐. 그에게 소망은 참 소망이 되시는 예수님이 찾아왔다고 하는 것이 소망입니다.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삼십팔 년 동안 그는 수많은 사람들을 만났고 수많은 이야기를 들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어떤 사람도 그 어떤 이야기도 그를 치유하지 못합니다. 오히려 그의 영혼을 병들게 하고 육신을 병들게 하고 마음을 병들게 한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만이 그를 고치셨습니다. 오늘 <clears throat> 우리는 우리의 삶 가운데 수많은 미신과 허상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것은 결코 우리를 치유하지 못합니다. 오직 소망의 빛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에게 소망이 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 십구 세기에 영국의 대표적인 그 상징주의 작가였던 조지 프레드릭 와츠라고 하는 그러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희망이라고 하는 그림을 이렇게 그렸는데 여러분이 한번 찾아보세요. 그 그림을 보면 한 여인이 눈을 헝겊으로 가린 채 지구본 위에 그 하프를 하나 가지고 이렇게 앉아 있습니다. 근데 이게 무엇을 이야기하는 거냐 하면 이 여인을 가만히 겉에서 보면 절망이에요. 소망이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눈은 다 가려져 있고 그냥 확 늘어져 있고 하프는 다 망가져서 줄 하나만 남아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왜 희망이냐? 놀라운 사실은 보이지 않는데 그 여인이 이 남아있는 한 줄을, 줄을 가지고 연주하는데 너무너무 아름다운 멜로디가 이 지구에 퍼진다는 거예요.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가만히 저는 그것을 보면서 아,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살아가지만 우리는 이 세상에서 영적으로 어두워서 절망과 우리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 수밖에 없지만 한 줄기의 빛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나에게 찾아왔고 나의 주, 나의 그리스도, 나의 왕이 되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한 줄기의 하프를 연주할 때 하나님 나라가 우리의 삶 가운데 연주될 줄 믿습니다. 생명의 이야기가, 구원의 이야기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오신 것입니다.
두 번째로요, 칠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병자가 대답하되 주여, 물이 움직일 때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자, 예수님께서 삼십팔 년 된 병자에게 가셨어요. 내가 낫고자 하느냐라는 질문은 예수님이 그래, 네가 삼십팔 년 동안 얼마나 일본으로 그 연못에 가고 싶었겠냐. 내가 이제는 오늘부터 열두 명의 제자와 함께 물이 동하는 것을 기다렸다가 너를 그곳에 넣어주겠다. 이렇게 하시기 위해서 내가 낫고자 하느냐 질문하셨겠어요? 바로 이 삼십팔 년 된 병자는 예수님께서 왕의 아들 하나님 되심을 알았으면 정말 귀한 것을 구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참 소망이 되시려고 하면 예수님이 우리의 왕 하나님 되심을 믿을 때 소망이 되는 것입니다. 요한은 계속해서 요한복음서를 통해서 예수님이 누구신 줄 알아야 된다는 것, 그것이 정말 중요하다는 사실을 알려주고 있어요. 사장에 보면 사마리아 수가성 그 여인을 만났을 때에도 너에게 물을 구하는 자가 누구인지, 내가 누구인지 알았으면 네가 나에게 구했으리라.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나는 만왕의 왕이다. 나는 하나님이다. 하나님이 누구신 줄 알 때에 우리는 그 가운데 주시는 참 소망을 얻게 될 줄 믿습니다. 예전에요, 아주 오래전에 임금이 있었습니다. 왕이 있었어요. 신하들은 조정에서 계속해서 왕을 칭송합니다. 임금님, 임금님의 이러한 참 정치가 너무너무 이 나라의 복입니다. 임금님이 있어서 다행입니다. 지금 요순 임금 때에 누렸던 태평성대를 우리가 누리고 있습니다. 근데 자꾸 이 나라가 잘 된다, 잘 된다 그래서 임금은 정말 잘 되는지 아주 자기에게 가까운 신하 몇 사람만 데리고 잠행을 나가기 시작합니다. 한번 정말 세상이 태평성대인지 잘 살고 있는지 백성들에게 문제가 없는지 예, 궁궐 밖을 나왔습니다. 그래서 궁궐에서 나와서 멀리 가 모퉁이를 도니까 어떤 여자아이의 울음소리, 여인의 울음소리가 막 들리는 거예요. 가서 보니까 어, 엄마하고 딸이 막 붙잡고 울고 있어요. 그 사연을 들어보니까 먹을 것이 없었어요. 너무 오랫동안 굶주려서 딸이 우니까, 그 딸이 우니까 엄마도 같이 울고 막 통곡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 임금은 너무 처량한 마음에 그 여인에게 다가가서 자신에게 구하라. 내가 도와주리라. 그러니까 그, 어, 엄마가 밥 한 그릇만 먹었으면 내일 죽어도 여한이 없겠습니다. 그래, 정말 구하는 것이 밥 한 그릇이냐? 예, 맞습니다. 임금은 그 다음날 정말 쌀 한 가마니를, 그래도 밥 한 그릇이 아니라 쌀 한 가마니를 보내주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좀 더 멀리 나가보니까 관청 앞에서 한 노인이 울고 있는 거예요. 막 억울하다 그러고 소리 지르고 있습니다. 또 임금이 가서 왜 억울하냐 그랬더니 자신이 아끼던 소를 잃어버렸는데 사또가 안 찾아준다고 막 화를 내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울고 있는 거예요. 울부짖고 있는 거예요. 사또는 이야기합니다. 아, 그 소를 누가 가져갔는지 내가 어떻게 아냐고. 벌써 산적이 갖다 먹었는지 어떻게 아냐고. 그렇지만 기다리시라고 노력해보겠다고. 그래서 그 임금이 노인에게 이야기합니다. 나에게 구하라. 그랬더니 가만 보니까 소 한 마리 사줄 그 형편이 아닌 것 같아요. 그분이. 아, 저리 가라고. 필요 없다고. 그래서 그분은 아무것도 얻지 못했다는 이야기를 했어요. 그리고 조금 더 지나, 그 막 궁에서 좀 더 개울을 건너서 가보니까 어떤 노총각과 노총각이 홀로머니를 모시고 있는 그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 아들이 막 땀을 삐질삐질 흘리며 또 장작을 패서 어머니가 추울까 군불을 지피고 또 이제 밥을 정성껏 준비해서 어머니를 모시는 그 모습을 보고, 야, 저 청년이 나이는 좀 들어서 이렇게 좀 볼품은 없지만 참 괜찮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에게 다가가서 당신의 효심을 보니까 참 내가 그것에 대해서 선물을 주고 싶다. 나에게 구하라. 구하는 것 어떤 것도 주겠다. 그러니까 이 총각이 딱 보더니 괜찮거든요. 어르신이 참 기티가 있게 생겼거든요. 그러니까 이 총각이 이러는 거예요. 저는요, 한 가지 소원인데 장가를 가고 싶은데 당신을 장인어른 삼고 싶다. 대단하잖아요. 당신을 장인어른 삼고 싶다.
그래서 또 한 말이 있으니까 장인어른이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누구랑 결혼하는 겁니까? 공주랑 결혼. 그래서 부마가 되었다는 그런 전설 따라 삼천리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사람만이 정말 왕이 누구인지는 그 모습을 보고 알아봤기에 정말 귀한 것을 구한 것입니다. 이 대림절 기간 정말 우리에게 참 소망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으로 이 땅에 오셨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그걸 믿고 나아갈 때 소망이 우리 가운데 흘러넘칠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팔 절과 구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시니 그 사람이 곧 나아서 자리를 들고 걸어가니라. 할렐루야. 삼십팔 년 동안 어떤 일도 일어나지 않았고 그는 점점 말라갔습니다. 뼈만 앙상했습니다. 어떤 일도 변화도 없었습니다. 근데 유일하게 삼십팔 년 후에 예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됩니다. 그 말씀에 순종할 때 기적이 일어난 것입니다. 대림절 기간 동안 우리는 어디에 귀를 기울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 우리 가운데 말씀될 때 참 소망의 빛이 비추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열왕기하 오 장에 보면 아람의 군대 장관 나아만이 수많은 전쟁에서 공을 세워서 아람왕 벤하닷이 그를 국보 일 호로, 보물 일 호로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안타까운 사실은 그는 나병 환자였다. 아무리 군대 장관이면 뭐합니까? 아무리 돈이 많으면, 뭐 권력이 많으면, 높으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그는 나병으로 죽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때 이스라엘에서 잡혀온 여종 하나가 우리 주인이 선지자 엘리사에게만 있었으면 그를 만나면 고침 받을 수 있었을 텐데, 그 한마디의 소망을 두고 막 선물을 싸들고 엘리사에게 찾아갑니다. 엘리사가 나만, 그 아람 군대 장관 나아만을 만나기나 합니까? 만나지 않고 요단강에 가서 일곱 번 씻으라. 나아만이 화를 냅니다. 다메섹에 좋은 강이 없네. 아바나와 바르발이라고 하는 강이 있지 않느냐. 이제 내가 군대를 이끌고 와서 나를 모욕한 수욕을 입힌 이스라엘을 진멸하리. 이런 마음 없었겠어요? 근데 신하들이 말리는 겁니다. 아니, 요단강에서 일곱 번 씻는 것이 뭐 큰일입니까? 순종하십시오. 일곱 번 씻을 때 어린아이와 같이 깨끗. 여러분, 소망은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에 순종할 때 소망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대림절, 우리는 어디에 소망을 두고 있습니까? 어디에 빛을 발하면서 어디서 나에게 돈줄기의 빛이 또 무슨 빛이 올, 올 것인지 거기에 소망을 두고 있습니까? 소망의 빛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